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코인 김선생입니다. 자, 새로운 또 한 주가 시작이 됐는데요. 추석 명절 전이죠. 이번 주 잘 보내시고, 네, 명절 또 즐겁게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열두 시 이십육 분인데요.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시작 전에 항상 좋아요 많이 좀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 도미넌스가 지금 이 오십칠 점 오 퍼센트를 찍고 지금 현재 내려와 있는 이런 상황인데, 결국 이제 육십 퍼센트를 향해서 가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죠. 지금 꾸준하게 올라가고 있는 지금 이런 우상향의 추세는 지금 여전히 이어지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확하게 지금 요 추세, 그죠? 요렇게 지금 잘 올라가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도미넌스는 요런 상황이고요. 이제 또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인데, 결국은 이제 오십오 케이를 찍어버렸어요. 그죠? 자, 잠깐 좀 바꿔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오 케이 이탈이 나왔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영상을 통해서 좀 말씀을 드렸다시피, 자, 일단은 좀 요렇게 박스로 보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요 박스로 이제 보면서 가겠습니다, 요런 말씀을 드렸는데, 요 사-, 하단이 이제 오십오 케이였거든요. 결국은 이제 지난주 금요일 깨버렸습니다. 그죠? 주말과 지금 현재 이렇게 반등이 좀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여기가 지금 저항이다라는 거예요. 결국은. 그죠? 추세로 본다고 하더라도 요 고점 두 개를 좀 이어, 이어서 이렇게 이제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또 하단은 이렇게 그어야겠죠. 역시나 지금 요 추세 하단까지도 빠져내려왔어요. 오십이 케이 구간입니다. 그죠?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요때 고점 라인들과 이제 요 라인을 깨게 되면 요, 요 라인 오십이 케이 구간까지는 빠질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십오 케이 구간으로부터 오십이 케이 사이 구간을 여러분들이 이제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다. 요렇게 이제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거의 뭐 정확하게 들어맞았죠. 그죠? 결국은 이제 지난 금요일에 거의 찍었어요. 거의 오십이 케이 구간을. 그죠? 다시 한번 지금 반등이 나와주고 있는 지금 요런 모습이다. 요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이제 다음 주 중요한 일정들이 다가오네요. 다음 주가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요거거든요. 에프오엠씨. 그죠? 이제 금리 인하가 시작이 될 것이냐, 이런 부분인데, 지금 두 가지 방향성이죠. 그냥 이십오 비피를 내릴 것이냐, 오십 비피를 내릴 것이냐.
근데 이제 고용 부분이 이제 지난주 금요일에 발표가 됐었잖아요. 자, 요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지난주 금요일에 발표가 됐었던 내용 잠깐 좀 볼게요. 자, 금요일 저녁에 발표가 됐었던 요 내용. 자, 실업률은 전월 대비했을 때보다 감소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또 생각해야 되는 게 뭐냐면 비농업 고용지수죠. 예상치보다 하회하면서 아, 예상했던 것만큼 고용이 안 나오고 있네, 이렇게 시장에서 해석을 하면서 미국 증시가 지난 금요일에 하락 마감을 했어요. 그죠? 뉴욕 증시 하락 마감했고, 이러한 여파 때문에 코인 시장 역시도 큰 폭의 하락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근데 이게 사실 진짜 미국이 경기 침체와 고용의 둔화이냐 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사실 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제 미국의 대선이 다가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지금 기업들 입장에서도 투자를 뒤로 미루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 미국 대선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그러니까 기존에 지금 채용한 사람들을 해고하고 새로 적극적으로 이제 사실 근데 채용을 하는 게 또 미국 시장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역시도 지금 현재로서는 좀 자제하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자제하고 있다. 그러니까 채용도 적극적으로 안 하니까 예상치보다 좀 낮은 이러한 결과가 나오는 것이고, 근데 이제 반대로 해고를 또 안 하니까 예상한 실업률 그대로 나오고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오히려 전월보다 실업률은 조금 줄었어요. 영 점 일 퍼센트. 근데 여기 보시면 시간당 임금을 보세요. 임금. 예상치보다 높았죠. 그리고 전월 대비 역시 높았습니다. 그러니까 전혀 뭐 고용의 둔화다, 경기의 침-, 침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좀 안 하고 있습니다. 반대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시장에서는 지속적으로 자꾸 공포를 불어넣고 있는데 사실상 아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금리 인하 이후, 미국의 요 대선이 끝난 이후에 이제 기업들이 더 적극적으로 나서줘야 이런 부분들 역시도 크게 변동이 찾아오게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실업률 역시도 마찬가지고 이 시간당 임금, 고용지수 이런 부분들도 결국 이제 정말 미국 대선 이후에나 나오는 지표들이 정말 찐이 될 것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역시나 이제 이번 주도 매우 중요한데 자, 일단은 미국의 대선 후보자 토론이 또 이제 진행이 되죠. 너무나도 중요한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또 주요 경기 지표들 씨피아이, 피피아이 발표가 있습니다. 굉장히 또 중요한 한 주가 될 전망이고요. 다음 주로 이제 넘어가게 되면 가장 중요한 게 요거죠. 다음 주는. 그죠? 뭐 주택 판매도 당연히 중요하고 소매 판매 지수 역시도 중요하고 산업생산 지수 역시도 중요하겠습니다만, 가장 중요한 메인 이벤트는 바로 에프오엠씨 회의다라는 거죠. 그래서 좀 전에 제가 두 가지 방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십오 비피냐 오십 비피냐 지금 이렇게 본다라고 한다면, 자, 그러면은 지금 시장에서 두 가지라고 생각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간다라고 했을 때는, 야, 니들 뭐 경기 침체, 고용 둔화 뭐 그렇게 이야기를 해놓고 이렇게 안 한다고? 그러면 또 실망할 수 있어요. 그러면 반대로 오십 비피를 인하한다라고 하면은, 야, 결국은 니들이 경기 침체라는 것을 인정하는구나. 그러면 이렇게 된다라고 하잖아요. 그러면 또 이 시장에서 어떻게 해석하느냐. 경기 침체, 그러니까 이 금리 인하라고 하는 이 호재에도 불구하고 이 경기 침체 때문에 얘가 묻혀버릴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끼워 맞추기의 나름인데, 이렇게, 뭐 이렇게 간다 하더라도 이렇게 간다 하더라도 시장에서는 사실 뭐 크게 환호성을 지르는 모습은 나오지 않을 것이다. 저는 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구월 금리 인하 첫 시작도 중요하지만 결국 진짜는 미국 대선 이후부터 반응이 나올 거라는 거죠. 십일월 역시도 구월 다음 이제 에프오엠씨 일정이 십일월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때부터 사실 좀 진짜 반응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뭐 중요한 경기 지표들이 또 줄줄이 나와 있는 만큼 앞으로 좀 잘 지켜봐야 한다, 이렇게 좀 생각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비트코인 뭐 가격 부분에 있어서 예상 가능한 뭐 세 가지 가격에 대한 어떤 시나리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내용을 좀 잠깐 보게 되면은 결국은 또 이 신규 고용이 줄었다, 이런 부분들에 대한 우려가 반영이 됐고, 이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 승인과 함께 판매 수요가 시작된 이후 최초로 최저를 찍었다라는 거죠. 몇 주 후에 반등이 성공하면서 육만 육십오 케이를 기록하기도 했으나 결국에는 이제 오십이 케이까지 내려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먼저 이제 채굴자의 전기요금 가격 신호로 오만 칠천 달러로 회귀할 것이다 라는 이제 주장이 하나 나오고 있어요.
이 아스트로노머 제로는 육 일 미국의 고용보고서 발표가 있기 전에 비트코인 가격이 오십칠 케이를 유지하는 상황에서 X 게시물을 통해서 채굴자 항복과 반등 패턴이 형성되고 있다. 이는 시장이 바닥에 가까워졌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주장을 했다라는 겁니다. 크로스업이 발생할 때마다 매수 신호가 깜빡인다. 급격한 하락 이후 해시 비율이 증가한 것, 즉 해굴, 채굴자 항복의 직접적인 결과에서 비롯된 것이다 라고 설명을 했다라는 것이고, 다음으로 이제 오만 삼천사백팔십 달러, 그러니까 오십삼 점 사팔 케이 달러, 그러니까 K에 도달하면 반등할 것이다. 자연스러운 이제 피보나치 되돌림으로 지난 삼월에 기록한 칠만 사천 달러의 상단에서 이십오 퍼센트 하락한 수치이자 일반적인 피노, 피보나치 되돌림 비율에 도달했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러면 결국에 지금 또 여기서 이야기하는 것은 오십삼 케이에서 반등이 나올 것이다. 그럼 제가 이제 잡아드렸던 오십이 케이와 비슷한 수준이죠. 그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마지막으로 불황형 거시 약세장으로 영향에 따라서 오만 달러, 오십 케이까지도 하락할 것이다 라는 주장이다 라는 거죠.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을 좀 드렸지만 결국은 이제 이 오십이 케이를 깬다라고 했을 때는 요날 팔월 오일이잖아요. 그죠? 팔월 오일 오십 케이까지도 하락을 열어놔야 된다. 여기를 내주게 되면 사십사 케이까지도 빠진다. 이런 말씀을 드렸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이제 하락 추세를 요렇게 잡는다라고 했을 때, 하단을 또 요렇게 잡는다라고 했을 때 결국에는 지금 열려 있어요. 이 추세가 그대로 유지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지금은 아직까지는 하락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제 오십 케이 열어놔야 됩니다. 아직까지는 열어놔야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미국의 또 경제 가상자산 영향력은 앞으로 더 커질 것이다 라고 전망이 되고 있죠. 결국 이제 미국의 대선 결과가 누가 되던지 간에 가상화폐 쪽에 대한 부분은 영향력이 커지게 될 텐데, 사실 이제 공화당의 트럼프가 됐을 때 그 영향력이 훨씬 더 셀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전략적 자산으로 비축하겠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연준도 삼십만 개, 블랙록도 뭐 블랙록도 이십만 개 지금 열심히 지금 모아 나가고 있는 지금 그런 상황이고, 이, 이제 결국은 이 범죄자들에게 또 이 비트코인 막 뺐죠. 그죠? 이 비트코인을 아예 이제 미국이 중국이 이제 가져가지 못하도록 결국 자기네들이 물량을 최대한 많이 모아서 좌지우지 하겠다라는 그런 뜻으로 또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가격을 볼 때 달러로 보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가 또 이런 내용들도 있습니다. 참고하시기 바라겠고요. 비트코인이 뭐 영이 되는 시나리오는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다. 지금 이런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내용을 좀 잠깐 또 보게 되면은 뭐 별 큰 내용은 아닌데 매우 변동성이 심했고 암호화폐는 가치에 상당한 변동을 겪었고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영이 되는 시나리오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 신뢰할 수 있는 가치 저장소와 경제 변동에 대한 보호장치를 제공한다. 비트코인이 영이 되는 사태는 오지 않는다라고 주장을 했다라는 거죠. 영이 되는 시나리오는 아예 생각할 수도 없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국은 이제 시장이 좀 이제 약세에서 다시 한번 좀 돌아서 줘야 하는 그런 상황인데, 자, 일단 업비트를 좀 켜서 전체적인 좀 장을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전체적으로 좀 보게 되면은 상승 반 하락 반이에요. 그죠? 여전히 뭐 힘이 없어요. 그죠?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최근에 좀 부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알트코인 종목으로 단타를 오늘은 좀 잡아드리진 못했어요. 다른 걸 좀 보니라고. 그래서 내일은 다시 한번 좀 잡아드릴 예정이고, 오늘 가장 좀 크게 오른 게 이제 크레딧 코인이네요. 그죠? 결국 지금은 좀 개별적으로 단타를 열심히 좀 하셔야 되는 그런 장세임은 분명하기 때문에 이왕이면 이제 십 퍼센트 이상 좀 이렇게 치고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잡는 게 가장 좋겠지만, 저는 그래도 보수적으로 한 하루에 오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을 쌓아 나가는 게 가장 좋겠다, 이런 말씀들 좀 많이 드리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좀 공유를 해드리고자 하니까, 혹시나 뭐 매일같이 내가 꾸준하게 수익을 희망한다 라고 하시는 분께서는, 자, 요 좌측에 좀 번호가 지금 보이실 텐데 공일공 오구삼팔 삼공삼일 번호로 폭등 코인 이렇게 문자 남겨 놓으시면은 문자 메시지로 항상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잠깐 보여드리면, 자, 목요일 스트라이크, 그리고 금요일 스트라티스, 이렇게 이제 두 개 잡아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이제 오 퍼센트 이상씩 좀 성공을 했습니다. 스트라티스를 잠깐 또 먼저 보게 되면은, 자, 일, 그냥 일봉으로 간단히 좀 바꿔서 그냥 보여드릴게요. 지난주 스트라티스가 금요일이었죠. 구월 이제 육일 금요일 이제 요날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그죠? 그 시초가 오십육 점 이사 원, 그리고 고가는 육십사 점 칠팔 원. 이렇게 이제 상승이 또 나와주게 되면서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확실하게 좀 만들어 드렸었고, 그리고 이제 또 요 스트라이크 칠천구백 원 이하 이렇게 잡아드렸죠. 여기 스트라티스는 오십육 점 이영 원 이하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스트라이크 한번 볼게요. 스트라이크 같은 경우에도 자, 지난 구월 육일 날, 구월 오일인가요? 날짜가 헷갈리네. 어, 구월 오일이죠. 자, 구월 오일 요날 이제 잡아드렸단 말이에요. 요날. 여기 보시면은 칠천팔백팔십팔 원, 저가 칠천팔백칠십삼 원, 고가 팔천오백구십육 원. 결국은 매수가 충분히 가능했고요. 칠천구백 원 이하, 이하로 이제 시작을 했으니까, 그죠? 그리고 이제 강하게 좀 반등이 나와주면서 역시나 오 퍼센트 네, 수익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뭐 수익을 많이 보면 많이 볼수록 당연히 좋은 거지만, 결국은 이제 여러분들이 좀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는 게 저는 오히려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람이 욕심이 크면은 그만큼 진짜 또 빨리 그 벌었던 돈을 다 잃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꾸준하게 좀 욕심을 버리고 꾸준하게 좀 쌓아 나가다 보면 뭐 작은 금액이 점점 어, 불어난다라는 거는 뭐 여러분들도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좀 욕심을 버리고 지금같이 좀 단타 장세에서 오 퍼센트 이상씩 꾸준하게 좀 수익을 희망한다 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그냥 요렇게 폭등 코인이라고 문자를 주시던지, 아니면은 지금 소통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초대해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초대해드리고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결국에 뭐 코인 투자든 주식 투자든 여러분들이 또 끊임없이 사실 또 공부를 하셔야겠죠. 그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교육 자료를 보내드리고 있어요. 지난 영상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제가 시간을 틈틈이 내서 여러분들께 좀 이러한 자료를 통해서 좀 공부하실 수 있도록 정리를 했거든요. 많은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 총 페이지 분량이 어느 정도냐면 백삼십칠 페이지 분량이에요. 그죠? 엄청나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반드시 좀 숙지하셔야 되는 여러 가지 내용들에 대해서 이렇게 좀 준비를 해놨으니까 요 상단의 번호로 교육자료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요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끊임없이 사실 이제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 코인 투자도 마찬가지고 뭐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투자 시장에서 내 원금을 가지고 투자를 하는데 뭐 아무것도 모른 채 투자를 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리고 앞으로 정말 내가 손을 놓을 때까지 얼마든지 돈을 벌 수 있는 하나의 수단이 결국은 이제 투자 시장이기 때문에 반드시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 시장이 조금 심심할 때, 그리고 이제 추석 명절 이전이니까 사실 강세장이 나올 수는 없을 거예요. 우리나라 뭐 기준이긴 하지만 어찌됐건 뭐 중요한 거 공부를 좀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심심한 시장이 계속 될 때, 그리고 다음 주 또 이제 추석 명절 시간이 좀 넉넉하게 있을 때 여러분들께서도 좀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네요. 상단의 번호로 이렇게 교육자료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확실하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넘어가도록 하겠고, 결국은 뭐 가격이 중요한 거니까 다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지금 현재 오십오 케이를 넘어서고 있는 지금 요러한 모습인데, 그러면 지금 제가 말씀을 드렸던 요 박스권 하단으로 지금 다시 한번 재진입을 하고 있는 지금 요런 상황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일 차적으로 좀 매수를 할 수 있는 그런 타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이하 쪽으로 내려간다라고 했을 때는 저는 지금 좀 길게 보고 있죠. 그죠? 길게 봐서 이제 오십이 케이 다시 지금 이탈이 나올 것이냐, 여기를 보고 오십 케이까지, 오십 케이 아래쪽으로 빠지는 거는 사실상 지금 생각 안 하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충분히 좀 오십 케이까지, 오십 케이까지 가능성을 좀 열어놓고, 제가 이전에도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오십오 케이에서 오십이 케이, 자, 요 사이 구간, 여기가 이제 일 차 여러분들이 노리셔야 되는, 그러니까 결국 여기 지지를 못하면 여기까지 봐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오십이 케이. 근데 결국 지난주 금요일에 거의 근처까지 내려왔잖아요. 그죠? 다시 한번 반등 요렇게 나왔으니까 좀 단기적으로는 매수하신 분들은 지금 현재 수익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좀 나눠서 보도록 할 테니까 오십오 케이를 잘 지켜갈 것인지, 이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베스트. 아시겠죠?
자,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뭐 이것저것 좀 말씀을 드리기는 했는데, 일단 내일 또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 부분이니까 매일매일 좀 오셔가지고 여러가지 내용들도 접하시면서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 내일 한번 또 뵙겠습니다.